네, 안녕하세요. 정세운입니다.
와, 오늘 데뷔하는 두 팀과 빅스 엘알 선배님들까지 벌써부터 대기실이 훈훈해진 것 같은데요. 먼저 오늘 솔로로 첫 데뷔하신 정세운 씨 소감이 어떠세요?
네. 어, 너무 설레는 것 같고요. 이제 데뷔를 시작으로 더욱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와, 정세운 씨의 데뷔곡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신곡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Just You는요, 그루비룸 작곡가님들께서 프로듀싱 해주신 곡이고요. 트렌디한 사운드에 groovy한 리듬이 더해진 그런 마이너풍의 팝곡입니다.
뭐 여기서 안 들어볼 수 없겠죠? 신곡 한 소절만 들려주세요.
네, 있잖아, Just You. 감사합니다.
와우, 가사.
매력이 여기까지 느껴지네요. 그리고 오늘 컴백한 빅스 엘알 선배님들 이 년 만에 두 분이 다시 뭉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네, 오래 기다려주신 만큼 좋은 무대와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네, 네 이번 타이틀곡 제목은 Whisper고요. 미니멀하고 트렌디한 섹시한 곡입니다.
그럼 한 소절만 불러보겠습니다.
있을까요?
살며시 whisper to me, girl, whisper to me.
아, 이렇게 잠깐씩 들어도 세 팀의 무대가 얼른 얼른 보고 싶은데 어떤 팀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?
와.
네, Just You 사랑에 푹 빠진 정세운의 무대와
네, 섬세함과 파워풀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죠?
빅스 엘알의 컴백 무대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